뒤흰띠 알락나방의 애벌레입니다. 예쁘죠, 여러분? 아름답죠? 저도 50년이 지난 다음에 이 애벌레 이름을 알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공부하는 과정, 탐구하는 과정, 세상에 수없이 많은 무엇이 있는 거죠. 근데 그런 지식이 나의 지식으로 되는 게 참 쉬운 건 아니죠. 근데 그 과정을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저도 이 애벌레의 이름을, 사실 애벌레 이름은 없죠. 애벌레는 좀 서운할 텐데, 곤충의 원래 이름에다가 더하기 애벌레 이렇게 보통 이름을 부르죠, 그죠? 근데 뒤흰띠 알락나방을 보니까요, 상당히 아름답습니다. 상당히 아름다운 어떤 그런 나방인데요. 뒤흰띠라는 이름이 붙은 이유를 알 것 같더라고요. 날개 뒤쪽에 흰띠가 있습니다. 아주 선명하게. 제가 볼 때는. 그런데 보통 우리가 선명한 띠가 있을 경우에는 <laughs> <laughs> 지금 뒤흰띠 알락나방 애벌레가 <laughs> 똥을 놓는데요. 소리가 막 들리는 것 같아요. 아니, 대포를 쏘는 것처럼 그렇게 똥을 누네요. 아, 정말 신기합니다. 정말 신기한데요. <laughs> 참. 보통 우리 그 알락이란 말은, 이 알락이란 말은 보통 그 어떤 바탕에 다른 빛깔의 점이나 줄이 조금 섞여 있을 때 알락이라고 하거든요. 그런데 언뜻 보면 나방을 여러분 보시면 상당히 뚜렷해요. 근데 뚜렷한 경우에는 얼룩이란 말을 씁니다. 얼룩이란 말은 본바탕에 다른 빛깔의 점이나 줄이 뚜렷하게 섞인 자국을 가리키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알락, 얼룩이 다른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이 애벌레 이름 알고 이 애벌레의 나방을 알고 그 다음에 알락이란 말이 들어가 있는 것을 또 찾아보는 거예요. 그죠? 국립국어원 표준국어재산을 찾아보면 쉽게 알 수 있으니까요. 찾아보니까 왜 이름을 알락이라고 지었을까? 제 생각으로는 위에서 봤을 때 그 나방의 그 날개가 뚜렷한 흰 띠가 있는데 사실은 이 또 나방이 날개를 다 펼친 모습을 보면 그래요. 약간 좀 뭐라 그럴까요? 조금 희미한 막 섞여 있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뚜렷한 느낌이 안 들어요. 그래서 짓지 않았을까라는 생각하는 거죠, 여러분. 알락이란 말 알게 되죠. 얼룩이란 말 알게 되죠. 그죠? 알락알락이란 말. 알락알락이란 말은 같은데요. 좀 밝은 빛깔을 말할 때요. 밝은 빛깔의 점이나 줄 따위가 있을 때, 그리고 무늬가 아주 고르고 촘촘한 경우에 알락알락이란 말을 합니다. 그죠? 근데 또 거꾸로 얼룩얼룩은 어때요, 여러분? 얼룩얼룩. 그렇죠. 어두운 느낌이 드는 거죠. 어두운 빛깔. 그죠? 얼루룩 얼루룩이라는 말의 이제 줄임말인데요. 좀 성기고, 그죠? 고르게 무늬가 있는 경우입니다. 그러니까 <laughs> 여러분, 뒤흰띠 알락나방, 뒤흰띠 알락나방의 애벌레로부터 시작된 거죠. 저도 이제 뭐 50년 지나서 알게 된 이 또 애벌레 이름인데요. 잊어버리지 않을 것 같아요. 그죠? 이미 뭐 세상에 존재하는 지식인데 그 지식이 제 안으로 들어오는 거잖아요. 그죠? 그게 이제 나의 것이 되는 것이고 제가 또 생활하면서 알게 되는 거죠.